제네바학당 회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기체 후 일약만강하시옵니까? 제네바학당 훈장 현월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교회론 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음, 참된 교회의 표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아, 일반적으로 개혁파는 두 가지에서 그리고 세 가지를 교회의 표지로 드는데 세 가지로 보는 것이 맞다 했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말씀과 성례와 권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에 한 가지를 더 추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배도와 불신앙, 타협에 관한 정확한 입장입니다. 이 시대에 참으로 필요한 표지라고 여겨서 추가를 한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앞서 공부했던 참된 교회의 표지들에 대해서 이제 성경적으로 보다 구체적으로 고찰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되겠죠. 자, 하나님의 말씀은 그야말로 교회가 교회일 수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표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는 신자들의 모임입니다. 신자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신앙이란 주관적인 요소와 객관적인 요소로 성립이 되죠. 주관적인 요소라고 하는 것은 중생입니다. 그렇다면 객관적인 요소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성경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말씀의 전파가 없는 곳에는 신앙이 없고 신앙이 없는 곳에는 신자가 있을 수 없습니다. 고로 신자의 모임인 교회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 안에 거하는 자만 하나님께 속한 자다. 이것이야말로 진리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로마서 팔 장 사십칠 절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요한이서 구 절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아멘. 자, 그렇다면 한 가지 드는 의문점이 있습니다. 교회의 구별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것처럼 지상의 유형교회는 불완전한 교회라고 했죠. 그렇다면 교회에서 전파되는 말씀 자체가 오류가 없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는가? 나중에 또 다루겠습니다만은, 그렇다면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참되고 순수하게 전파되느냐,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자, 말씀의 참된 전파가 없는 곳은 교회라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시간에 참된 교회가 아닌 곳의 기준을 말씀이 어떻게 전파되는가에 따라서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성경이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부정하는 곳은 참된 교회가 아닙니다. 당연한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아직도 계시가 계시, 계속되고 있다. 음, 아직도 계시가 계속되고 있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게 뭡니까? 직접 직통 계시 아닙니까? 이런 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이것에 대한 제가 앞선 이 개혁파 신학의 서론 강의가 있었습니다. 자, 링크를 걸겠습니다. 이런 것은 대개 교주가 군림하는 이단이나 사이비, 그리고 어떤 이단성이 농후한 곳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역사적 정통 기독교회가 공통적으로 고백해왔던 삼위일체 교리에 대한 삼 대 신경이라 할 수 있는 사도신경, 니케아신경, 아타나시우스 신경, 그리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그리고 소요리문답, 대요리문답, 그리고 벨기에 신앙고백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도르트 신조, 삼 대 일치 신조라 불리우는 이런 어떤 신앙고백과 공교회의 교리들을 거부하거나 부정하는 곳은 교회가 아닙니다. 네 번째입니다. 종교다원주의, 혼합주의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 더블유씨씨 세계교회협의회와 신복음주의 노선의 연합체 더블유이에이에 가입했거나 동조하거나 교류하는 곳은 교회가 아닙니다. 참된 교회가 아니죠. 다섯 번째입니다. 로마교를, 우리가 보통 로마 가톨릭 천주교라고 불리는 로마교를 교회로 인정하거나 여전히 우리와 하나가 되어야 될 형제로 인식하는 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이건 분명히 해둬야 됩니다. 로마교에 대해서 애매한 태도를 취하는 교단이나 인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과 기독교와 상관없는 이교 집단이다 라고 주장을 하거나 정확하게 말을 해야죠. 사탄의 회라고 규정을 해야만 그것이 참된 교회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의 참된 전파 관련하여 다음으로 성례전입니다. 이제 이 부분은 성례전은 따로 이제 구체적으로 교회론에서 다루기 때문에 여기서는 간략하게 다룹니다. 정당한 성례전의 시행에서 성례는 기본적으로 주님이 제정하신 세례와 성찬 두 가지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로마교는 다섯 개를 더 추가, 칠성례를 이야기하지만 우리 개혁파 신앙과 굳이 비교할 필요가 없는 것은 그들이 말하고 있는 세례와 성찬이라고 하는 것도 정통 기독교회가 취하는 것과 본질적으로 다른 어떤 행태를 하고 있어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로마교는 기독교인 척 하는 거지 기만하는 기만의 종교이기 때문에, 사탄의 회이기 때문에 굳이 비교하고 그것을 분석할 필요가 없다.
세 번째, 권징과 관련해 가지고 신실한 권징의 시행만이 교회의 순결을 지킬 수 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에는 권징의 시행 절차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자, 이 말씀을 정리해 보자면 성도가 죄를 범합니다. 그러면 먼저 일 대일로 권고해서 회개하고 돌아서게 하는 것이 원칙이고, 만일 그 첫 번째 일 대일의 권고를 무시했을 때 두세 명, 즉 두세 증인이라고 했죠. 두세 명이 죄를 범한 당사자에게 회개를 촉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첫 번째와 두 번째 권징을 듣지 않는다. 그렇다면 이제 공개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즉 교회에 범죄 사실을 알리고 공개적인 권징을 시행하는 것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권징에도 회개하지 않는다면 최종적으로 교회에서 내보낸다. 즉 출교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출교한 이후에는 끝이냐? 아닙니다. 출교한 후에라고 할지라도 그가 진심으로 회개하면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참된 기독교의 정신이 되겠지요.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로 이 절은 출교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으, 이런 일이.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어찌 어? 그러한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리지 않았냐는 거죠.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절로 삼 절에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대한 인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안다고 그랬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주신 말씀이죠. 그래서 교회는 이처럼 말씀의 참된 전파, 성례의 정당한 시행, 이것을 이제 위해서 세 번째 신실한 권징을 실시하는 것입니다. 권징은 책벌하고 출교하는 게 목적이냐? 아닙니다. 매라는 것의 목적이 두드려 패는 게 아니잖아요. 분명히 교화시키고 변화시키고 회개케 만드는 것이 매가 아니겠습니까? 어디까지나 죄를 범한 사람을 변화시켜 세우는 것이 권징의 목적이다. 자, 교회론 여섯 번째 강의를 이것으로 마칩니다. 성경적인 이제 근거를 논하고 또한 그리고 이제 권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근거로 살펴봤습니다. 자, 교회론 계속해서 강의는 진행되겠습니다. 복습을 열심히 하시고요. 계속해서 함께 발맞추어 나아갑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